안녕하세요. 착한빌라지기 세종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장위1구역 래미안 포레카운티에 저렴한 전세가 나왔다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59제곱미터가 3억에 나왔다 해서 한번 보러 왔는데요. 외관만 보고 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동영상을 남깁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곳은 장위1구역 래미안 포레카운티의 104동을 보고 계십니다. 104동의 최고 높이는 24층으로 59제곱미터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신 물건은 내부는 아직 보지는 못하고요. 지금 104동에 나와 있는 전세 59제곱미터가 3억에 나왔다 해서 착한빌라지기 세종부동산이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지금 외관에도 이렇게 보시고 한번 내부는 제가 사무실에 들어가서 도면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 좀 시끄럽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촬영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